내가 패드 가져갈게. 패드 한번 깜.
이거 뭐야? 전설! 전설로 안 먹어?
안 먹어, 안 먹어, 안 먹어요.
나요.
에이고.
앞에 보라핑이 있어.
뭐지? 아, 여기 부둣가에도 있어. 부둣가. 여기 부둣가 노란색이.
보신 것 같아요? 아니 사람이다. 딸피인데. 나무 뒤 딸피예요?
네. 에이, 이거 쓰실 분?
어우,
여기 똥실 똥실. 체리.
너무 무서워.
쓰세요.
아니면 숨겨놔야 돼. <laughs> 여기다가.
내가 써야지
<laughs>
<laughs>
그러면은.
맞아, 저거 잘못 맞으면 아파요.
맞아요. 내가 쓰면 못 쓰는데 <laughs> 남이 쓰면 잘 사서.
네, 맞아.
<laughs>
이거 같은데?
진짜요?
사람이야, 사람.
둘이다,
이게 사람
죽이러 간다!
둘.
나 걔네. 오잉? <laughs> 또 있어, 또 있어, 또 있어.
예.
진짜
캠핑카에 있어, 캠핑카. 선생님 우측 캠핑카.
오, 우와, 들어왔네.
땡이 죽는다, 죽는다, 죽는다.
이제 들어왔.
야야야.
다운, 다운, 다운.
나이스.
이거 원 안에 자리 잡고 해야 될 것 같아요.
오! 와, 화면 가운데 했는데.
어, 어, 어. 베짱이님 살릴 수 있을까? 우와, 아파.
하나 다운, 하나 다운.
선생님 뒤에.
둘 다운, 둘 다운.
어디 있는 거야?
못 살려, 못 살려.
Let's go!
나이스!
와,
와, 미샤님 캐리!
<laughs>
나이스.
나이스.
<laughs>
좋아요.
좋았다.